책 먹는 여자입니다. 지금 긴박한 상황이에요. 일곱 시 사십 분 기차인데 지금 삼십삼 분이고요. 어떻게든 커피 하나 지금 하려고 <laughs> 커피를 사들고 기차 타러 가고 있습니다. 광주 가는 길 오늘 촬영해볼게요. 머리도 완전 엉망이네. 광주 송정역에 도착했어요. 너무 졸려요. 지금은 알라딘 가서 책 한 권 사서 가려고 하거든요. 송정역에 있는 중고 알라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어, 알라딘 상무점을 사러 온 거는 열 배의 법칙과 보여줘라 아티스트처럼입니다. 구입을 다 완료하고 잠깐 이렇게 상무점에 있는 알라딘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가려고 합니다. 주말이라서 사람이 거의 없네요. 그래서 조용조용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구입한 책 두 권은 이렇게 됩니다. 열 배의 법칙과 보여줘라 아티스트처럼이고요. 열 배의 법칙은 지난번 일 인 기업과 인터뷰했던 오지연 작가님 추천해주신 책이고, 보여줘라 아티스트처럼은 아마존에서 일 위를 했던 책이고, 제가 유튜브 특강을 하게 된 계기도 이 책을 통해서였습니다. 어, 작고 얇고 글씨가 크지만 어, 이 공간을 통해서 오히려 저의 생각이 많이 확장되는 그런 책이거든요. 이 책은 품절 도서입니다. 그래서 더 희귀성이 있죠. 사람들이 가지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, 저도 이 책을 또 소중한 분께 선물을 하려고 이렇게 광주에 와서 알라딘을 들렸다가 또 가족과의 시간을 보낼 예정입니다. 광주 상무점 알라딘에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